아우디 준대형 에스유브이 큐 세븐 사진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올 삼월 아우디가 출시한 준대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인 큐 세븐 티디아이 콰트로.
티디아이
지난해 국내에 출시한 이 세대 큐 세븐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의 부분 변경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다. 기자가 직접 타본 큐 세븐 티디아이 콰트로는 외모 변화는 미미했지만 아우디의 명성에 걸맞는 성능은 큐 세븐 티디아이 콰트로는 람보르기니와 디엔에이를 공유하는 큐 에잇을 제외하면 아우디의 대표 에스유브이다.
여전했다.
국내에선 아직 판매 성과가 좋은 편은 아니다. 지난해 출시된 큐 세븐 티에프에스아이는 구월 천오백십삼 대, 시월 천삼백구십사 대, 십일월 천백오십 대 등 사천백오십오 대 등 지난해 하반기에만 사천백오십오 대가 판매. 큐 세븐 티디아이의 판매량은 삼월 십삼 대, 사월 백칠십일 대, 오월 백오십삼 대, 유월 백육십일 대 등 상반기 사백구십팔 대에 그쳤다.
됐다.
급격하게 저조해진 성적의 원인으로는 이전 큐 세븐 티에프에스아이에 비해 디자인이 대대적으로 달라지진 않았기 때문이란 게 업계의 이전 모델의 가격 할인폭이 컸다는 점도 이유로 꼽 경쟁자 쟁쟁한데 눈에 띄진 않는 외모 아우디 큐 세븐 티디아이 콰트로 실내 인테리어는 아우디의 최신 패밀리룩을 이어 사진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직접 만나본 큐 세븐 티디아이는 이전 큐 세븐 티에프에스아이에 비해 디자인이 크게 달라지진 않은 모습.
분석이다. 핀다. 이어받았다.
그릴의 가로선이 세로선으로 바뀌었고 전조등 형태가 조금 더 날카롭게 변한 큐 세븐 티디아이의 전장, 전폭, 전고는 오천육십오, 천구백칠십, 천칠백사십오 밀리미터이며 축간거리는 이천구백구십육 밀리미터로 이전 모델에 비해 미세하게 커졌지만 체감하기엔 어려웠다.
이었다. 정도다.
전 모델과 디자인 차이가 크지 않은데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 모델마저 같은 그룹사 폭스바겐 투아렉 팔천팔백구십만에서 일억 구십만 원이 출시됐고 큐 세븐 티에프에스아이와 비슷한 시기 출시된 메르세데스 벤츠의 더 뉴 지엘이 구천백오십만에서 일억 천이백만 원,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구천팔백팔십만에서 일억 사천사백육십만 원, 캐딜락 엑스티식스 팔천삼백사십칠만 원, 볼보 엑스씨 구십 팔천삼십만에서 구천오백오십만 원, 포르쉐 카이엔 일억 삼백이십만에서 일억 육천칠백십만 원 등도 인기.
쟁쟁했다. 도 감소했다. 를 얻었다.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의 등장도 큐 세븐에게는 악재였다. 이에 더해 아우디 코리아도 국내 출시 차량 라인업 재건에 집중하면서 큐 세븐은 대대적으로 노출될 기회도 제대로 얻지 못했다. 아우디가 연이어 선보이는 신차 중 하나에 불과했고 다른 경쟁 모델에 쏠린 눈길을 끌어올 정도로 눈에 띄는 외관 변화도 없었던 탓에 저조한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다.
다만 직접 만나본 큐 세븐 티디아이는 아우디의 명성에 걸맞는 성능을 갖추고 브랜드에 비해 다소 고루했던 실내 인테리어도 최신 아우디 패밀리룩을 따라 한층 젊고 세련되게 센터 디스플레이는 팝업 형태에서 센터 fascia 중단 내장형으로 바뀌었고 터치 패널 역할을 하는 햅틱 디스플레이가 추가, 기어 노브와 컵홀더도 깔끔해져 젊어진 실내, 탄탄한 기본기도 자랑거리 아우디 Q seven TDI 콰트로의 전장은 오천육십오 밀리미터, 축간거리는 이천구백구십육 밀리미터.
다 있었다. 추가됐다.
사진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Q seven 티디아이는 삼 점 영 볼트 육 디젤 직분사 터보차저 TDI 엔진과 팔 단 팁트로닉 변속기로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일 마력, 최대 토크 오십 점 구팔 킬로그램 엠의 성능을 발휘한 경쟁 모델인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삼 점 영 디젤과 비교해 약 오십 마력, 구 킬로그램, 이 점 삼 톤에 달하는 공차 중량을 감당하기엔 다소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본격적인 주행에 나서자 기대보다 빠릿한 모습을 큐 세븐 티디아이의 최고 속도는 이백이십구 킬로미터 에이치, 제로 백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에이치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칠 점 일 초다.
사진 오다. 다. 엠 낮다. 보여줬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약간의 터보렉이 느껴졌지만 매우 준수한 승차감을 제공했고 다이내믹 모드에서는 터보렉을 거의 없애고 하체를 단단하게 잡아줘 스포티한 주행을 가능하게 고속 선회 상황에서 차체가 기우는 롤링 현상도 차체 높이 등을 감안하면 매우 준수하게 억제됐다.
했다.
러버콘을 일렬로 두고 좌우로 회피하는 짐카나 주행을 시도하고픈 욕심이 들 정도였다. 첨단 안전, 편의 사양도 충분했다. 차로 유지를 돕는 Active Lane Assist와 앞차와 아우디 준대형 에스유브이 큐 세븐 사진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거리를 유지하며 속도를 조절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씨씨가 포함된 Adaptive Cruise Assist가 달렸고 주변 장애물을 감지해 충돌 위험을 알려주는 PreSense 삼백육십 도도 사각지대나 후방에서 차량이 접근하면 경고 신호를 보내는 아우디 Side Assist, 충돌 위험이 있을 때 일시적으로 문이 열리지 않는 하차 경고 시스템도 달렸다.
티디아이. 탑재됐다.
큐 세븐만의 개성은 부족 조작 편의성도 아쉬워 아우디 Q seven TDI 콰트로의 Adaptive Cruise Assist 조작부와 센터 콘솔 수납 공간, 이 열과 삼 열 사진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안전, 편의 사양의 기능은 준수하지만 조작이 불편하다는 점은 옥의 티다.
좌석 모습.
Adaptive Cruise Assist 레버가 스티어링 휠 좌측 뒤편에 장착된 탓에 전방을 주시하며 견음질로 조작할 수 없어 오랜 기간 차량을 이용하며 익숙해지면 해결될 문제이지만 시승 과정에서는 전방을 주시하며 감으로 레버를 조작해야 해 불편했다.
다.
전방 주시를 유지하며 견음질로도 이용할 수 있도록 조작부가 스티어링 휠로 자리를 옮겼으면 하는 아쉬움이 운전석에서 바라본 실내 디자인이 여느 아우디 차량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도 큐 세븐의 한 아우디의 신형 차량들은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 하단의 햅틱 디스플레이와 가로선을 강조한 센터 fascia, 비슷한 디자인의 기어 노브 등 인테리어에 있어 일관된 패밀리룩을 보인 삼 열 좌석을 접은 아우디 Q seven TDI 콰트로의 트렁크 접 사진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차량에 따라 재질과 부분적 형태가 다소 달라지지만 차이가 크지는 않다.
남았다. 개로 보인다. 다. 제 공간.
하위 모델이 상위 모델과 유사한 디자인을 갖는 것은 장점이겠으나 상위 모델 인테리어가 하위 모델과 크게 차별화되지 않는 것은 단점이 된다. 큐 세븐 티디아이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운전석에 앉았을 때 콘솔 박스를 비롯한 실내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센터페시아
하단에 햅틱 디스플레이가 탑재돼 스마트폰이나 지갑을 올려둘 공간이 마땅치 콘솔 박스 공간도 운전자와 동승자가 스마트폰을 넣으면 끝날 정도로 기어 노브 하단 측면에 밴딩 처리된 수납용 그물망 정도만 달아줬어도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않다. 한정적이다.
더 뉴 아우디 큐 세븐 사십오 티디아이 콰트로 가격은 팔천구백팔십칠만에서 구천육백칠십사만 원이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에스이에스유엔지 앳 한경 닷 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앳 한경 닷 컴.